예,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앞에 지금 이 상추가 보이는데요. 굉장히 싱싱하게 보이죠? 여기 바로 이런 베란다나 이런 창가 등에서 그 햇볕만 잘 들으면, 그런 어느 곳에서나 잘 자랄 수 있는 이런 수경재배 그 상추 세트입니다. 이렇게 보시듯 이것은 지금 한 이제 설치한 지 한 20여일째 되는 건데요. 설치한 후에 이렇게 20여일 되면은 이렇게 이제 수확해 먹을 수 있는 단계까지 이렇게 이제 자랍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속에는 이렇게 뿌리가 아주 새하얗게 아주 잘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바로 그 세트화되어 있는데요. 제가 전에 그 도시농업이 한참 그 유행일 때는 제가 이걸 1년에 한 2000세트 이상까지도 이렇게 생산을 해서 판매를 했던 상품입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그 후에 그 만차랑 단호박 그 모종 생산에 이제 그 육묘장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걸 좀 뒤로 접고 그동안 이렇게 그냥 쭉 지내왔는데, 요즘에 최근에 와서 이런 채소밭을 또 찾는 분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좀 제가 다시 올 봄부터는 한번 좀 이 모종을 이렇게 세트를 좀 공급을 좀 한번 해볼까 해서 이렇게 지금 길러먹는 수경재배 베란다 채소밭이라는 이런 이 설명서를 좀 한번 이렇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게 전에 한참 유행일 때 2001년도 그 대전 농기자재 전시회에서 그 벤처 농업기술상을 그 농민신문사 주최로 했던 그 이 대회인데 거기에서 받았던 상품이고요. 또 2003년도에는 농림부에서 했던 제1회 벤처농업 창업 경연대회에서 그 우수상을 수상한 바로 그 제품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아주 간단합니다. 설치하는 것이. 그래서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. 이제 거기에 이제 가는 것은 첫째는 이제 지금 이게 그 바로 그 재배 용기입니다. 재배 용기인데, 잠깐만요. 여기다 놓고서. 자, 이 재배 용기인데, 이것이 지금 이렇게 뚜껑과 몸통이 이렇게 그 있어요. 그런데 이것이 20리터 스티로폼, 압축 스티로폼 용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기계로 찍어져 나온 것이고요. 굉장히 튼튼합니다. 물도 새지 않고요.
그래서 이 재배 용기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재배 용기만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. 모종이 있어야죠. 그래서 요것이 바로 이 상추 모종이 요거 지금 그 5일 전에 이렇게 설치해 놓고 여기서 이 뽑아서 설치한 건데요. 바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설치를 할 건데, 그 모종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모종이 이것이 9개가 따라갑니다. 여기 구멍이 9개잖아요. 9개이기 때문에 모종이 9개가 따라가고, 대신 여기에 또 이렇게 이 구멍에 딱딱 맞는 이런 소형 그 화분이 이것도 역시 모종이 9개니까 이것도 9개가 이렇게 따라가고요. 자, 그러면 이 모종을 심으려면은 또한 이런 상토 흙이 있어야 되겠죠. 자, 요걸 가지면은, 요 정도 가지면은 9개 충분히 모종을 심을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얘가 그냥 자랄 수 없잖아요. 이제 그 영양소가 있어야 돼요. 자, 이게 수경재배용 그 영양소인데요. 요것이 50g, 50g 두 개가 따라갑니다. 자, 처음에는 요 50g 하나를 따뜻한 물에다가 이렇게 완전히 녹여 가지고 이제 여기다 이 용기 속에다 넣고요. 넣고서 물을 가득 채웁니다. 그러면은 상추가 이게 이 엽채류들이 잘 자랄 수 있는 1.1에서 1.2mm EC 농도가 나옵니다. 그게 이걸 다 50g을 다 타서 넣으면은요. 여기 또 50g 추가해서 보내는 것은 나중에 이제 그 여기에 이제 설명서가 다 돼 있어요. 이렇게 보충해 주는 방법이, 물이 이렇게 이제 그 절반 정도 줄었을 때 물을 가득 보충을 여기다 해줬으면은 요것도 반 딱 나눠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, 만약에 3분의 2가 줄었을 때 물을 채웠다 하면은 3분의 2, 이런 식으로 요 설명서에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해서 넣어주면 아주 간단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보충해 줄 영양소 50g, 처음에 넣어줄 영양소 50g, 이 50g 요 하나 이렇게 타놓으면은 한 1개월 정도 이렇게 갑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이 상추를 다 수확할 때까지 충분히 이 영양소 공급을 할 수 있는 이런 양이고요. 대신 요즘에 대부분이 이 중소도시 이상은 다 수돗물이잖아요. 수돗물은 그냥 여기다 넣어서 막바로 모종을 심어서 여기다 꽂아 놓으면은 그 뿌리가 좀 잘 활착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수돗물을 정화할 수 있는 여기 참숯이 한 20g에서 30g 정도 되는 이 참숯이 함께 따라갑니다. 얘를 이 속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, 넣어주고서 이 비닐 봉지 꺼내서 넣어주고 물을 가득 채우고 다음에 영양소 넣어서 녹여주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여기에 모종을 심어서 여기다 다 꽂기만 하면은 그대로 설치가 끝나는 겁니다. 아주 간단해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한 5일에서 일주일 정도 자라면은 이제 이 정도 이렇게 자라서 여기 이제 막 뿌리가 막 나오기 시작하잖아요. 그렇죠? 뿌리가 이제 몇 개씩 보이기 시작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저기 저 안에 저 숯이 보이잖아요. 저희도 여기가 수돗물이기 때문에 저 숯을 꼭 저렇게 넣어줘야 됩니다. 그러나 지하수나 뭐 이런 것들 그 오염이 안 된 이런 물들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은 이렇게 해서 나중에 지금 이제 요 정도 이제 먹을 정도가 되면은 여기서 가장 시원찮은 거 하나를 뽑아냅니다. 이제 이것이 지금 가장 시원찮잖아요. 이것은 뽑아내고, 자, 이게 완전히 뽑아낸 다음에 이 빈 컵을 이렇게 꽂아주는 겁니다. 바로 이것이 환기구멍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오래도록 상추를 따먹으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8포기, 딱 8포기만 이렇게 남았습니다. 그럼 얘는 이 정도 됐을 때부터 계속 이것을 따줘야만이, 옆에서 이걸 따서 수확을 해줘야만이 얘가 이 마디가 아주 이렇게 짧게 이렇게 자랍니다. 이것을 안 따주고 보기 좋다고 그대로 놔둬보면은 이게 바로 쭉 올라와서 꽃대가 바로 나옵니다. 그런 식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겠고요. 여기에 이제 이 병충해 방제 방법, 뭐 이렇게 진딧물 피해가 있을 때 이런 때는 여기다가 그 마요네즈 있잖아요. 그걸 한 티스푼을 물 1리터에 이렇게 타서 스프레이를 이렇게 종종 뿌려주면은 좋고요. 이제 또 이렇게 이제 잎이 이 가장자리가 이렇게 타들어가는 거 있어요. 그런 것은 그 칼슘 결핍이거든요. 그럴 때 이제 그 칼슘제나 이런 거 해서 뿌려주면 되고요. 뭐 이제 그런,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, 이렇게 수경재배로서 뭐 흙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주 뭐 이 베란다에서도 깨끗하게 이렇게 길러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이렇게 누구나 손쉽게 이렇게 도심에서 길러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도심형 길러 먹는 수경재배 그 채소밭을 올 봄부터 다시 한번 여러분들 구매하시는 대로 이렇게 공급을 한번 해볼 예정으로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은 이용 바라고요. 만약에 구매 의사가 있으시다면은 저희 고향나루 농원 이렇게 검색으로 저희 그 홈페이지 쇼핑몰에 오시면은 거기에 이제 상품이 준비되면은 다 올려 놓을 것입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길러 먹을 수 있는 길러 먹는 수경재배 채소밭을 영상일기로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